있을 겁니다. 자, 그럼 하늘반 친구들 준비됐나요? 자, 그러면 큰 박수와 환호와 함께 우리 친구들을 만나보겠습니다. 친구들 입장해주세요. 큰 박수와 환호 부탁드립니다. 네, 친구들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입장이 끝날 때까지 박수와 환호 부탁드리면서요. 이제는 우리 친구들 네, 긴장이 다 풀린 것 같으니까요. 자, 손도 같이 흔들어 주시고 이름도 불러주시고. 네네. 우리 너무 카메라로만 또 담지 마시고요. 우리 눈으로 직접 우리 친구들의 예쁜 모습 담아주시기 바라면서 우리 친구들의 예쁜 모습은 뒤에 네, 대형 카메라로 예쁘게 찍고 있습니다. 자, 그 모습은 우리 USB를 어린이집에서 계속 신청받고 있으니까요. 신청해 주시면 우리 친구들의 예쁜 모습 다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의 예쁜 모습은 눈으로 담아주시기 바라면서 친구들 선생님 봐야 돼요. 친구 선생님 보고.
여기 여기.
아니야, 선생님 봐야 돼요. 우리 어머니 잠시만요. <laughs> 선생님 잠시만요. 우리 어머님들 이름 잠시 안 부를게요. 이쪽 손을 요걸 잡아야 된대. 그렇지. 맞죠? 선생님 잘 안 보이지? 여기로 좀 올까? 오케이.
앞에 맨 앞줄 뒤에 두 번째 줄.
네, 그러면 바로 음악
이렇게 뭐가 이제
주세요.
아리아리 쓰리쓰리 아라리요 하! 아리아리 쓰리쓰리 아라리요 하! 오늘 오신 여러분 박수 많이 안 쳐주시면 십리도 못 가서 발병 나실 거예요.
자, 들으셨죠? 박수!
아리아리 쓰리쓰리 아라리요 하! 아리아리 쓰리쓰리 아라리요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하늘 버리고 가신 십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 아리아리 쓰리쓰리 아라리요 하! 아리아리 쓰리쓰리 아라리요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나를 버리고 가시는 진리도 높아서 발령난다.
아리 아리 쓰리 쓰리 아라리요 하. 아리 아리 쓰리 쓰리 아라리요 하.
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 너무 멋진 무대였어요. 자, 배꼽손 인사. 자, 네, 우리 친구들 퇴장해 주시고요. 아, 우리 친구 잠깐 인터뷰할 수 있을까요? 아, 흠뻑을 혼자 치는데 너무 귀엽고 너무 멋져서 제가 잠깐 인터뷰 좀 할게요. 인터뷰 좀 할게요. 요거는 잘 들고요. 자, 선생님이.